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야밤에 지금 8시인데 낮에 너무 더워서 감자를 캐러 왔습니다. 아유, 진짜 모기가 너무 많아 가지고 지금 와, 진짜 방수복 옷을 입고 와야 되겠네요. 방수 잠바랑 방수 바지. 아, 지금 온 천지 다 까만 모기가 뜯어가지고 죽겠습니다. 예, 저는 요렇게 해서 조심 내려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밤에 감자를 캐고 오늘 너무 더워서 감자를 캐고 지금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저희 밭은 멧돼지하고 고라니 피해를 막기 위해서 이렇게 윙카를 달아놨습니다. 아, 멀리서 보면 크리스마스 트리처럼 정말 예쁩니다. 옆집 할머니도 고라니가 잎을 뜯어먹었다고 해가지고 한 개 드렸는데 너무 효과 있다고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이렇습니다. 밭전경은. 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